곰의 행진을 연주하기 위해서는 악보 기호를 알아야 합니다. 두 번째 줄, 네 번째 마디 아래에 디씨라고 쓰여 있는 부분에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형광펜을 칠해 놓았죠. 디씨는 다카포의 준말이에요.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연주하세요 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 줄, 네 번째 마디 아래에는 디씨알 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코다 부분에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형광펜을 칠해 놓았는데요. 코다는 동그라미 위에 십자가가 그려진 모양입니다. 반복 연주할 때 코다와 코다 사이를 점프하세요 라는 의미예요. 그렇다면 코다 기호가 어디 있는지 악보를 스캔해 볼까요? 첫 번째 줄, 제일 마지막, 세 번째 줄, 제일 첫 번째. 다카포 알코다의 뜻을 알았으니 곰의 행진 연주 순서를 정리해 봅시다. 첫 번째 줄 연주했어요. 두 번째 줄 연주합니다. 다카포를 만났어요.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연주합니다. 첫 번째 줄 코다를 만났습니다. 코다에서 그 다음 코다 기호로 점프. 두 번째 줄은 넘어가고 세 번째 줄 연주, 네 번째 줄 연주 끝. 일, 이, 일, 삼, 사. 예 순서대로 연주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음이름과 운지로 연습해 보겠습니다. 시, 솔, 솔, 시, 솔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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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 시, 솔, 솔, 시, 솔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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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 도, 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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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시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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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. 랄, 라, 시, 시, 라, 레, 레, 레 시, 솔, 솔, 시, 솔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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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시, 솔, 솔, 시, 솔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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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도, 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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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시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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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랄, 라, 레, 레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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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랄, 랄, 라, 레, 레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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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.